자, 오십구 페이지 삼십팔 번 해봅니다. 여기서는 우리가 알아야 될 개념이 하나 있는데, 정사각형에 대해서. 정사각형이 그 문제에 나오면 우리는 한 번은 변 쪽으로 힌트를 막 찾아보고, 그 다음에 그래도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각 쪽으로 답을 막 찾아보고 둘 다 활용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.
네.
알겠죠? 정사각형 하면 일단 변의 길이가 같은 것만 생각하는데 각의 크기도 다 같다. 맞지? 마름모의 성질, 직사각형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. 되겠죠?
네.
바로 갑니다. 자, 일단은 여기가 칠십 도라고 돼 있어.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겠어 그러면? 백십 도겠죠?
네.
이유는?
이거
이유, 어, 평각. 평평한 각, 그지? 평평한 각이라서. 그 다음에 여기가 몇 도입니까? 몇 도? 이유 몰라도 돼. 일단 몇 도?
사십오.
사십오 도. 이유는 뭐야 그러면? 어?
각을 만
어, 여기가 구십 도인데, 맞지? 구십 도인데 이게 이등분 되잖아 이렇게.
네.
이등분 되는 건 그럼 어떻게 알아? 이렇게 나오면 이제 좀 귀찮아지는 거거든, 맞지?
네.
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어디를 몰랐는지를 알게 되잖아. 아, 저 사십오인 건 나 진짜 자다 깨어나서 바로 풀어도 아는데 이유를 모르는 것 뿐이잖아.
네.
이유 알면 되겠네? 그 이유가 쌤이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는데, 도형 문제 풀다가 도형 문제 풀다가 그냥 처음에는 그냥 프리스타일로 풀어. 자기 스타일대로 풀어. 상관없어. 근데 그렇게 풀다가 안 풀렸어. 그러면은 뭐 의심하라고? 뭐, 뭐 의심할까? 혹시 이거? 혹시 이거?
이거,
혹시 이거? 합동 아닐까? 요거 한번 생각해봐요.
어.
합동이 당장 안 보여도 풀다가 막히잖아.
음,
그러면은 합동 아닐까? 요거 생각해봐요.
네.
합동이죠 그냥.
네.
요 위에 거랑 밑에 거랑 합동이잖아.
네.
그럼 요 각이, 각이 같을 거 아니야. 그 이등분 되는 거.
네.
이해되겠죠? 왜 이등분 되는지를 생각하지 말고 혹시나 합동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. 되겠죠? 음. 사십오 도야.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오십오 도잖아. 그럼 여기가 몇 도란 얘기야? 이십오 도란 얘기죠?
네.
맞지? 어. 근데 우린 자다 깨어나도 얘가 사실 이십오 도라는 거 이미 알거든. 그래서 답은 이십오라고 낼 거야.
네.
내 시험에서 내. 내는데 왜 그런지 공부할 땐 알자고. 공부할 때는. 또 뭐겠어 쟤네. 찾아봐. 어, 칠십이랑 관련이 있나? 칠십 이미 썼는데 백십 사용한다고? 맞지? 어? 뭐겠어? 또 합동인 거야 또. 또 합동인 거죠. 되겠지? 그래서 아까 거 합동인 건 안 밝혔지만 이건 합동인 거 한번 밝혀봅시다. 첫 번째, 여기가 사십오 도인 거 자명하죠?
네.
이해되겠지? 네, 그러면은 여기가 사십오야. 그럼 여기도 사십오네. 그럼 A 하나 찾아놨네. 되겠지? 그 다음에 또 찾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요 공통이죠, 공통. 공통 변 하나 가지고 있잖아. 그럼 S 하나 확인했네. 되겠죠? 여기랑 여기 같죠?
네.
저 정사각형이니까. 되겠어? 그래서 에스에이에스 이렇게 되는 거야.
S
이해되겠죠?
네.
음. 합동이네. 그러면은 여기가 이십오면 여기도 이십오네. 끝난 거죠.